장기요양보험 등급만 받으면 간병비가 확 줄어듭니다. 치매, 중풍, 거동 불편, 혼자 돌보시기 어려우시죠? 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노인 장기요양보험입니다. 등급만 받으면 간병비 걱정 크게 줄일 수 있어요. 65세 이상 또는 65세 미만이라도 노인성 질환, 치매, 파킨슨 등 있는 경우 일상생활에 도움 필요한 상태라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등급이 나오면 아래 서비스를 국가 지원금으로 이용할 수 있어요. 방문요양, 요양보호사가 집으로 와서 도와줍니다. 요양시설 입소, 장기 요양원 입소 가능, 목욕 간호 서비스, 간병용품 지원, 기저귀, 휠체어 등. 국민건강보험공단 1577-0000에 전화하거나 가까운 지사에 방문해서 신청서만 내면 됩니다. 직원이 집에 와서 상태를 평가한 후 등급이 정해져요. 등급 1에서 2급이면 요양원 비용이 월 100만 원 이상 절약될 수 있어요. 방문 요양은 하루 2에서 4시간씩 이용해도 월 5에서 10만 원 수준만 부담하면 됩니다. 장기 요양보험은 아플 때 받는 보험이 아니라 노후를 미리 준비하는 제도입니다. 혼자 힘들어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항상 건강하세요.